아, 이번 복음성경학교 한 학기는 나에겐 지성소에 들어가는 시간이었습니다. 왜? 냐고 물어보면 아, 성경에 이 집중되는 시간에 복음적인 관점으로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께 좀 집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담대히 들어가서 정말 그 뜰이 아니라 그 주님의 임재 가운데 주님과 교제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
요즘 이렇게 성경을 읽으면 꿀송이처럼 말씀이 달게 되는 그런 은혜가 지금 있는데, 그 말씀 속에서 그 하나님 아버지 더욱 만나고 싶고 또 교제하고 싶은 그 갈망을 이렇게 주신 은혜가 있었고, 무엇보다도 이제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어, 그런 고백하기까지 어, 주님만 남, 남도록 또 이끌어주신 은혜가 있었어요. 주님이었습니다.
아! 성경 안으로 흠뻑 빠져들게 되어지면서 그 안에서 예수님이 얼마나 저에게 큰 은혜와 사랑을 베푸셨는지, 저에게 어떠한 생명을 주셨는지 보고 듣고 알게 되어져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시간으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.
성경을 읽으면서 성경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그 크신 영광과 그 사랑을 더욱 갈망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
하나님은 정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너무나 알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그 사랑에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시간, 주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되어서 너무나도 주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.
주님, 보고 싶어요. 복음성경학교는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 넘쳤던 시간이었습니다.